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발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성이란 노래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소리내는 행동 자체를 발성이라고 하죠. 우리는 말할 때조차도 발성을 쓰고 있는 겁니다. 어, 더 건강한 목소리로 소리를 내기 위해서 우리는 발성을 배워야 되겠죠. 음, 올바른 발성은 올바른 자세에서 나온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보컬이라는 것은 다른 악기들과는 다르게 우리 몸 자체를 악기로 보고 우리의 소리내는 기관인 성대를 가지고 연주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보컬리스트의 악기인 우리 몸이 자세를 바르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울림통이 찌그러진 기타를 생각해 보세요. 어, 아무리 정확히 쳐도 울림이 좋지 않을 것이고 어, 울림이 제대로 생기지 않으니까 기타를 세게 쳐야만 볼륨을 제대로 낼 수가 있겠죠. 어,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리를 낼 때 자세가 먼저 바르게 되어 있어야 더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제가 우리의 몸을 악기로 본다고 했는데 어, 악기들은 대부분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어요. 음, 소리를 발생시키는 부분과 소리가 울리는 곳으로 나뉩니다. 어, 통기타를 예로 들어보면요. 소리를 발생시키는 곳은 기타줄, 그리고 발생된 소리가 공명되는 곳은 기타 바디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몸에 비유하자면 기타줄은 성대, 그리고 기타 바디는 어, 대표적으로 우리 몸에서 울리는 곳인 목구멍, 인두강과 그리고 구강 정도가 되겠네요. 발성에서는 두 가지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포커싱과 커버링. 네, 포커싱은 소리가 모아져서 앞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커버링은 소리를 풍성하고 둥글게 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가수들의 목소리를 들어왔죠. 어, 김동률 씨처럼 커버링이 좋아서 목소리가 부드럽고 울림이 풍부하고 좋은 가수가 있는 반면에 어, 소찬휘 씨처럼 울림보다는 고음과 포커싱에 초점을 맞춰서 소리가 쭉쭉 뻗어나가면서 강렬하고 파워풀한 소리를 내는 가수도 있습니다. 어, 이처럼 음색이 가수들마다 서로 다른 이유는 바로 발성하는 방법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내가 포커싱과 커버링에 얼마나 비중을 둘 것인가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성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요 정도로 하고요. 어, 이제 실전에 대해서 알아봐야죠. 어, 발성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발성이 좋지 않은 케이스를 제가 수업하면서 여러 케이스를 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은 대표적인 잘못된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했는지 그대 커피처럼 마법같이 나 빠져버려요. 그대 매일매일 자주.